여당이 부동산 세제를 완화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고 막판 조율 중입니다. 오늘 오후에 확정안이 나올 예정인데 재산세 감면 상한선을 높이는 방안이 유력합니다. 이와 함께 노형욱 신임 국토부 장관이 공공주도의 주택뿐만 아니라 민간 사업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는 뜻을 밝혔는데요. 앞으로 집값 안정화에 힘을 실어줄지 그 현황과 전망을 박수현 기자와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나올 예정인 부동산 세제 개편안 이 내용부터 한번 정리해보죠.
네, 그 더불어민주당에 따르면 오늘 그 당부동산 특별위원회는 오후에 회의를 개최하고 재산세 감면 상한선을 기존 육억 원에서 구억 원으로 높이는 방안을 확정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아무래도 최근 몇 년간 집값이 가파르게 올랐던 만큼 이 일 주택자의 세부담을 좀 줄여주기 위한 조치입니다. 재산세 완화에 대해서는 정부와도 공감대를 이뤘기 때문에 당내 막판 조율만을 남겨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공동주택 천사백이십만 가구 가운데 공시가 육억 원 이하인 주택이 약 구십이 퍼센트 수준인데요. 구억 원 이하로 감면 상한선을 높이면 사 점 이 퍼센트가 추가 감면 혜택을 볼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당은 늦어도 이 유월 임시국회에서 이 개정안을 통과시킨다는 방침인데요. 과세 기준일이 유월 일일이기는 하지만 소급 적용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예. 그 이번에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 유예랄지 종부세 완화 같은 것도 논의는 됐었는데 이 내용은 이번에 빠지는 겁니까?
네, 좀 당내 찬반 논란이 격화되면서 이번에 뭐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 유예 방안이 좀 빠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서 예정대로 오는 유월 일일부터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가 시행될 전망입니다.
예.
종부세 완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비강남권까지 종부세 대상 가구가 급증하면서 일 주택자 종부세 부과 대상을 기존 공시가 구억 원에서 십이억 원으로 상향하자 이런 목소리가 계속 나왔었는데 아무래도 부자 감세라는 당내 반발 기류에 부딪혀서 조정이 되더라도 일부만 좀 조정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대출 규제 완화를 놓고서도 이 당내 이견이 엇갈리는 것으로 파악이 되는데요. 송영길 민주당 대표는 이 무주택자에게 엘티브이를 구십 퍼센트까지 풀어주겠다. 또 집값 육 퍼센트의 현금만 있으면 뭐 자기 집을 살 수 있게 해주는 구조를 국토부와 협의를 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좀 갑론을박이 거셉니다. 뭐 빚내서 집 사라는 거냐, 뭐 빚내서 집을 무리하게 사면은 또 가계부채가 폭등하고 또 집값이 급등하는 게 아니냐 이런 목소리도 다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참 이렇게 세제 개편안을 두고 갑론을박을 하는 사이에 집값은 계속 오르고 있죠.
네, 정부가 뭐 연초에 이사 공급 대책을 내놨지만 집값 상승이 좀 연이어서 계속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예.
올해 일월부터 지난 십일까지 서울 아파트 주간 가격이 이제 오 개월 이 주 동안 일 점 사팔 퍼센트 상승했고요. 강남 삼 구 집값이 이제 집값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송파구 아파트값 상승률이 전체 일 위를 차지했고 삼 위가 서초구, 강남구가 일 점 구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지난달에 그 강남구 압구정동 현대 칠 차 아파트가 팔십억 원에 거래되는데요.
이 불과 육 개월 전 거래가와 대비해서 십삼억 원 높아진 수치입니다. 규제로 아무래도 다주택자 입구와 퇴로까지 모두 막아놓은 상황에서 이 똘똘한 한 차 현상이 좀 심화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또 최근 오세훈 서울시장이 취임하면서 이 재건축 기대감이 반영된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예. 뭐 이런 가운데 정부에서는 공급 대책을 기존의 방침대로 계속 이행하겠다라는 입장인데 특히 신임 국토부 장관의 스탠스도 좀 궁금하네요.
네, 이번 주에 노형욱 신임 국토부 장관이 첫 대외 일정으로 이 공급기관 그리고 민간기업 그리고 지자체와 만나서 주택 공급을 좀 확대해 줄 것을 주문을 했습니다.
예.
특히 노 장관은 이 민간의 주택 공급 역할을 강조를 했는데요. 그간 민간 공급을 좀 억눌러온 정부 기조와는 좀 다른 방향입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사업성이 열악하고 세입자 등이 많아서 이해관계가 복잡한 지역은 공공이, 충분한 사업성이 있고 토지주의 사업 의지가 높은 곳은 민간이 중심이 되어서 주택을 공급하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공급을 아무래도 민간 주도로만 하기에는 한계가 있고 어, 민간 사업 참여를 좀 독려를 해서 공급 불안을 잠재워야 한다는 좀 불안 의식이 잠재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재건축 규제 완화에 대해서는 좀 조심스러운 입장을 보였습니다. 국토부가 그 최근 서울시가 요구하고 있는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을 좀 완화해달라라고 건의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뭐 구체적인 방안을 논의하고 있지 않다라면서 선을 긋기도 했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보겠습니다. 그 다음 달부터 세부담도 강화되고 전월세 신고제도 시행이 되지 않습니까? 이에 따른 시장 영향은 좀 어떻게 전망이 됩니까?
네, 다음 달 일월 일일부터 이 조정 대상 지역 내에 양도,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세율 그리고 또 종부세율이 올라갑니다.
예.
또 유월부터 전월세 신고제가 시행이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투명하게 임대소득이 좀 공개된 집주인이 어, 세입자에게 좀 부담을 전가할 수 있어서 전세 시장이 좀 불안해질 수 있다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고요. 특히 이번 달에 전국 입주 물량 중에서 서울 입주 물량이 전무합니다. 서울 재건축 단지들이 또 하나둘씩 지금 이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매물 잠김 현상이 좀 심화될 것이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가 이렇게 규제를 내놓고 있는데 오히려 집값 상승을 좀 부추기고 있고 있다는 뭐 규제의 역설이 현실화되면서 시장 안정화는 좀 단기간 내에 어렵지 않겠냐 이런 게 전문가들의 중론입니다.
예. 지금까지 박수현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